안녕하세요, 로띠입니다. 알리 썸머 세일이 또 찾아왔어요. 이번에 추천드릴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매번 알리 세일 때마다 드리미 히트만 추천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번 세일 때 쿠폰이랑 결제 할인까지 잘 챙겨가시면 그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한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뭐요?
원래 5월 초부터 G마켓 빅스마일데이인가 그것 때문에 구매를 성공적으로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제대로 성공을 못 하셔가지고 제품을 구매를 못 하셨던 분들도 더러 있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에게 좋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쿠폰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프로모션 코드랑 알리 쿠폰 코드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창에 이 화면에 보이는 쿠폰 번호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거에 맞춰서 금액대에 맞춘 코드를 빨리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세일 같은 경우는 광군제 같은 그런 빅 세일이 아니기 때문에 쿠폰 코드가 다 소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코드가 소진되면은 리필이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할 코드 같은 경우는 비싼 걸 구매할 경우에는 할인폭이 큰 그런 70달러 할인짜리 코드가 있고, 그 다음에 329달러, 239달러 이상 구매할 때 여기 코드 왼쪽에 보이시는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제 할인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소모품이나 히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추가적인 제품을 구매를 같이 할 때 직구 할인도 된다는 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직구 제품 대상이에요. 직구 제품 대상으로 봤을 때 할인이 되는 결제 할인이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셔서 결제를 해주시면 좀 더 싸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발송 상품 대상으로 하는 할인이 있습니다. 이거를 많이 할 것 같거든요. 50만원 이상 결제 시 3만원을 할인해주는 신한카드, 국민카드, 롯데카드가 있을 거고, 달러 100만원 이상 결제 시 6만원을 할인해주는 신한카드랑 국민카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특히 신한카드랑 국민카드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해가실 수 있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번에 추천드릴 제품은 총 3가지예요. 3가지 로봇 청소를 추천을 드릴 텐데 우선 보고 가자면 바로 드리미 L40S Pro Ultra입니다. 이 제품이 드리미 X40보다 좋고요. 히트보다 윗등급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 드리미 X40이 90만원대 초중반까지 풀렸었는데 거기서 조금만 돈을 더 주면 최신형 로봇 청소기 X50 시리즈에 들어가던 기능들을 몇 가지 가져올 수 있거든요. 다만 배터리가 5200밖에 안 된다는 게 한 가지 꼽을 단점이긴 한데 에이스 클린 시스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바뀐 브러쉬 들어갔고요. 높은 등반 능력 들어갔고요. 좀 더 우수한 장애물 인식 및 회피 능력까지 들어갔고요. 그래서 이 제품 결제 잘 하시면은 가격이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자면 지금 제 화면에 보이시는 가격이 90만원대 후반 가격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이 할인 코드를 잘 잡으시면 90만원 중반까지 잡아서 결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이 뜨자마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민카드로 결제 시 6만원 할인해주고 지금 널널한 쿠폰을 매겨보니까 제가 아무거나 넣어봤는데 99만원 이렇게 뜨네요. 그래서 이 제품 만약에 내가 플래그십은 부담이 되는데 중급기보다는 좋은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요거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드리미 X50S가 나왔잖아요. 그 제품이 가격이 149만원이에요. 이 제품이랑 실질적으로 한 40만원? 아니죠. 한 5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 제품의 기능들이 모두 필요가 없으시면서 저렴하게 플래그십 성능을 누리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제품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도 구매자 후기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래서 한번 보자면 이것도 있네요. 알리익스프레스가 해외 직구만 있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니고요. 요거는 드리미 오피셜 스토어가 알리익스프레스에 입점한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배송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한국에서 AS도 진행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벤트가 있어서 요거 이벤트 해주시면은 소모품 키트 요 정도 준다고 합니다. 요 정도 수량이면은 1년 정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드리미 L40S로 가시는 분들은 소모품을 별도로 구매를 해줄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세제도 동봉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바뀐 브러쉬, 요 브러쉬 엉킴 방지 능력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4cm 정도의 등반 능력 들어가 있고, 진짜 좋은 게 요거 에이스 클린 기능. 귀찮으신 분들에게는 이게 훨씬 좋습니다. 바닥을 이제 긁어주는 그런 squeegee가 들어간 자동 세척 트레이 방식 중에서 저는 회전형 물걸레 중에서는 이 방식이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X50 거기에 들어가던 기능들이 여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흡입력도 높은 편이고 요거 엉킴 방지 성능이 트리컷 브러쉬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듀얼 확장함 당연히 들어가 있고, 요거는 길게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플래그십 부담되시면서 지평수가 거의 50평 이상 넘어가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는 플래그십급 성능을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물론 디테일로 가자면은 UVC LED 살균 기능이라던가 뭐 요런 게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가격이 수십만 원 싸잖아요. 그 기능 몇 가지 넣자고 이 제품을 안 사기에는 가성비가 좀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가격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우수하며 플래그십급 성능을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상위 등급인 X50S 뭐 그 제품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작고 가변형 LDS 센서가 빠지고요. 그 다음에 UV 살균 기능 빠질 거고 듀얼 세정제 기능 빠질 거고 높은 등반 능력 6cm에서 4cm 정도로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직배수 키트도 별도로 구매하셔가지고 달아주시면은 직배수 모델 형태처럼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이 제품은 별도로 직배수 전용 모델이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히트입니다. 히트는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셔도 좋고요. 여기서 말씀드릴 거는 가격이에요. 가격인데 지금 제가 한번 산정을 해보니까 70만원 초반에서 60만원 후반 정도 가격이 나올 것 같아요. 국민카드 기준으로 3만원 정도 할인을 받으시고 쿠폰 한 38,000원에서 5만 몇천원 정도 넣으시면은 70만원 초반, 60만원 후반 가격이 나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구매해 주셔야 되는 추가 액세서리들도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히트 사용 리뷰는 제가 실사용기 기반으로 내돈내산한 제품 리뷰를 제 채널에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동 세척 트레이, 직배수 키트 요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요거 히트에는 요거 달아주시면 되고요. X40도 요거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 세척 트레이는 반드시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히트는 일반 회전형 트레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관리 주기를 조금 더 편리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동 세척 트레이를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른 건 구매 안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탈취 모듈, 요거는 정수통이 아닌 오수통에 넣어주시는 거고요. 오수통에 넣어주셨을 때 걸레 빤물 냄새를 최대한 억제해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품의 교체 주기는 3개월에서 최대 6개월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은이온수를 생성해주는 이 은이온수 생성 모듈 같은 경우는 최대 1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6개월 정도 되면은 교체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일부 스토어에서도 6개월 정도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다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정수통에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구매 안 하셔도 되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형을 사용하실 거라면은 직배수 키트는 이 두 가지 구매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가격이 싸기 때문에 저는 별도로 구매를 해가지고 한 6개 정도 구매를 했어요, 저는. 그래서 각각 로봇 청소기 하나씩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엉킴 방지력이 좀 필요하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히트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X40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 트리컷 브러쉬를 구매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실리콘 브러쉬가 들어가 있는데 제 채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리콘 브러쉬가 기본적으로 엉킴 방지 성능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집안에 머리카락이 기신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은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분들에게는 요 트리컷 브러쉬를 하나 구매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모품도 제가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히트 구입하시는 분들은 요 소모품도 한 요 정도 구매하시면은 한 1년 정도 쓸 것 같아요. 2만원치 구입하시면 1년 정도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제도 마찬가지로 드리미 정품 세제가 조금 더 싸졌습니다. 그래서 해외 직구로 오는 결제 할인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요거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외 직구로 오는 제품 같은 경우는 직배수 키트, 자동세척 트레이, 탈취 모듈, 은이온수 모듈, 트리컷 브러쉬, 그 다음에 소모품 이렇게 묶어가지고 해외 결제 할인을 직구 대상 제품으로 결제 할인 되는 거를 별도로 넣으시고 알리 할인 코드까지 넣으시면은 이 기회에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날이 있을 것 같은데 요것도 결국에는 국내에서 배송이 되는 게 아니라 해외 직구로 배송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결제 할인도 직구 상품 대상인 결제 할인을 이용해 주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로띠였고요. 그 다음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놓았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앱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야만 저렴한 가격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번에 추천드릴 제품은 히트는 역대가에 근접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히트보다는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쿠폰이 소진되기 전에 빨리 구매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는 게 저 이번 영상의 결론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러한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소식과 그런 다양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모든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놨으니까 모바일을 통해서 앱을 경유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네이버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에 지겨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클린 로봇 청소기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이렇게 카페를 오픈하였습니다. 네이버 카페 검색창에 로봇 청소기 매니아를 검색하셔도 좋고요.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에서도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연막 없는 찐 정보와 솔직한 후기를 남기는 그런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합니다. 로띠가 매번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